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SSD 자꾸 병행수입 그리고 다른 브랜드들 가져오시죠. 그래서 그 SSD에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들 갖고 오시는 게 이 981를 갖고 오거나 아니면은 여기 요 제품을 가끔가다 가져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 제품 동작 속도 3200, 2100 요 제품을 가져오시는 울트라 M.2를 있는데, 뭐가 됐든 간에 전체적으로 가성비를 한번 따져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금액적인 부분을 따져야 되니까 MX500이라는 거에서 M.2 버전으로 500기가 기준으로 잡을게요. 요 제품 비교, 그 다음에 SN500 요 제품, 그리고 981 그 뭐냐 삼성전자 거죠. 500기가. 그리고 요 제품 또 어떤 게 있나, sn750 750 블랙 500기가, 가격이 비싸지죠 점점. 970 500기가, 이 정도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선택 상품 비교로 크게 한번 봅시다. 뭔 차이가 있는지 요렇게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마이크론 제품이고요. MX500 제품인데, 일단은 보면은 마이크론, WD, 삼성전자, 웨스턴 디지털, 삼성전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두 개나 들어갔고, 여기에는 디스크 타입은 빠졌습니다. 860 evo 아니면 MX500 디스크 타입 등등등등 많은 네모난 디스크 타입을 얘기하는 거고요. M.2 기준으로 볼 건데요. 이 앞에 두 개는 울트라 M.2가 아닌 모델. 지금 보시면은 소켓이 두 개가 뚫려 있죠. 요거는 울트라 M.2가 아닙니다. 소켓이 하나 뚫려 있는 애들이 울트라 M.2를 기반으로 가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출시 연월은 삼성전자 2017년, 나머지는 2018년 또는 다 2019년에 나온 최신 제품들이에요. 내장형 SSD M.2, 똑같이 인터페이스는 아무래도 이 MX500이 제일 구리죠. <laughs> 봐봐요. PCS, PCA, PC, PC 다 비슷비슷한데 일단은 울트라 M.2랑 울트라 M.2 아닌 거로 크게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큰 대분류는 울트라 M.2이냐 울트라 M.2가 아니냐로 나눠지는데, 이 라인으로 봤을 때 앞에 두 개는 울트라 M.2가 아닌 일반 M.2 모델에서 성능을 비교하자면은 금액 차이가 86,000원과 92,000원 차이가 나더라도 이 제품을 고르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성능 부분이나 브랜드 부분이나, 그죠? 그리고 이제 울트라 M.2로 넘어갈 건데, 여기에서 성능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비슷한 게 아니고 다 똑같죠? 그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용량 똑같고 다 기본적으로 TLC를 쓰고 있고요. 3D 낸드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컨트롤러는 삼성, 뭐 마벨, 뭐 삼성, 뭐 여러 가지 많죠. 실리콘 모션 말이 많았죠, 실리콘 모션이. 그래서 MX500은 이제는 안 써요, 잘. 차라리 이제 WD 이쪽으로 많이 쓰는데, 자, 그럼 제일 중요한 읽기 쓰기 속도겠죠.
자, 울트라 M.2가 아닌 금액적인 부분을 아낄 때 560, 510 쓰실래요? 1700, 1450 쓰실래요? 당연히 요거 쓰겠죠. 일단 첫 번째 요 제품이 무조건적으로 그냥 일반 M.2에서는 승! 얘가 승입니다. 그러면 이제 울트라 M.2로 넘어가야 되는데, 울트라 M.2로 넘어오면서 성능 부분을 봐야 돼요. 가격 대비 성능 부분을 봐야 되는데 최대 3000, 3200, 3400, 3500. 어떻게 보면은 가격 대비 성능 비를 따지게 되면 가성비인데, 그거 말고 성능만 보자면은 삼성전자 970 evo 플러스가 그냥 짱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금액대를 좀 낮추면서 성능을 좀 가져가는 거는 이 SN750이라는 제품이 어떻게 보면 가성비는 지금 현재 제일 최고예요. 나머지 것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글쎄요, 브랜드를 저는 믿지를 못하겠어요. 일단 SSD나 메모리 쪽에서의 brand value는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괜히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가격이랑 성능 하나만 보고 요 제품을 골랐다는 거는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laughs> 차라리 병행 수입을 사세요. 차라리 병행 수입이 어떻게 보면은 brand value 있죠. 그리고 속도도 적당하게 잘 나오죠. 근데 대신에 아무래도 2017년 모델이기 때문에 기술력의 차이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울트라 M.2 중에서 가성비로 최고로 치는 거는 970 evo 플러스도 좋지만, 이거는 brand value 하나 보고 따라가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저는 WD의 SN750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떤 게 좋을까, 조금 2, 3만 원을 더 주더라도 산다면은 가성비는 어떤 게 좋을까라는 거를 꼭 생각을 해보실 것 같아요. 금액만 보고 가신다고 하신다면은 이 PN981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병행 수입 제품이다 보니까 AS 부분이라든가 그런 게 구매처에서밖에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이 진행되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봐봐요. 해당 상품은 제조사의 공식 유통 상품이 아닌 병행 수입 상품입니다. 국내에 판매되는 제조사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통해서 유통되는 상품이 아니에요. 이 말이 뭐냐면 AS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AS를 해준다는 업체가 있는데, AS 해주는 업체는요, 병행 수입이나 벌크를 팔았어. 팔고 나서 문제가 생기면은 그거를 센터에 보내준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본인들이 직접 해준다는 소리예요. 본인들이 직접 뭐 불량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고 바꿔줄게, 아니면은 시간이 지나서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구입하고 나서 회사 사라지면은 그것도 돈 날리는 겁니다. 병행 수입 제품, 벌크 제품을 제가 취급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는 병행 수입 제품은 AS 조건이 판매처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봐봐요. 공식 수입 상품이 아니란 소리예요. 벌크랑 똑같단 소리인데, 요 제품을 금액 하나만 보고 가져오기에는 애매하다라는 거죠. 진짜 금액이 싼 이유가 있습니다. 왜? 공식 유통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금액이 쌀 수밖에 없습니다. 해외 직구랑 다를 게 없어요. 해외 직구 사실 때 여러분들 금액적인 부분을 바라보고 AS를 포기하고 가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얘는 AS를 포기하고 가셔야 돼요. 그만큼 금전적으로 낮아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84,000원에. 그러니까 나는 쓰다가 버릴래 하실 분들은 가셔도 돼요. 하지만 고민은 좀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brand value가 없는 거는 제가 취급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제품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보장되는 지원, 그리고 여러 가지를 제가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많이 퍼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쓰시면서 생기는 사용자들에 대한 정보, 사용자들에 대한 불편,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도 당연히 없고요. 이걸 한번 봅시다. 어떤 상세 페이지인지. 일단은 병행 수입 상품은 그만큼 메리트 대신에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죠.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져가고 다른 리스크를 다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시고, 자, 봅시다. King of the SSD래요. 물론 속도는 보기에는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내가 돈 주고 사는 컴퓨터면은 난 3만원, 2만원 더 보태서 WD 아니면 삼성전자 살래요. 나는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보증은 5년까지 지원을 하고, 컨트롤러는 마벨, 사용시간은 150만 시간, 어차피 나머지들은 다 똑같으니까. 혹시 사용기라든가 있으려나? 상품 의견이라든가? 하나도 없네. 다나와 상품 의견. 마벨이긴 하지만 구형 컨트롤러 성능은 그닥입니다. 보증 보고 사려는 거 아니면 <laughs> 82,000원 구입 개꿀! 82,000원. 얜 또 가격 왜 올라? 어느 순간 어떤 유튜버분이 요 제품이 가성비가 좋습니다 라고 올리는 바람에 요 제품이 후루루루 갔어요. 왜? 성능만 보고, 컨트롤러도 안 보고 성능 하나만 보고 가격이랑 그냥 구입을 해버리시는 거야. 이게 솔직히 가성비를 따지려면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정보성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거 올라온 날짜들이 다 최근이에요. 솔직히 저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자, 이거 언제 나왔어? 2018년에 나왔어요. 2018년에 나왔는데 사용기가 다 최근에 달렸다. 그러면 누군가가 이거를 밀었겠죠. 사라 라고. 그쵸? 누군지는 얘기 안 할게요. 근데 그렇게 미셨어요. 그래서 요 제품이 어느 순간부터 한 9월 초부터 뜨기 시작했을 거예요. 요거 어때요, 조군님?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건데, 전체적으로 볼 때 일단은 울트라 M.2가 아닌 가격적인 메리트만 보자면은 저는 SN500이라고 하는 WD 제품을 추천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리스크를 난 다 안고 가겠고 그냥 성능만 있으면 돼, AS 안 돼도 돼 하시는 분들은 병행 수입을 따로 사시는 게 추천드리고요. 어떻게 보면 이 두 개가 가격대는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인 거고요. 그리고 가성비를 따지고 brand value 따지고 정보성 따지고 컨트롤러 여러 가지 등등등등 따지실 거라면 sn750 가세요. 이게 가성비는 현재 제일 좋습니다. 가성비는 솔직히 브랜드 못 믿겠어요. 가성비는 이 제품이 제일 낫다고 보고요. 그리고 나는 brand value, 난 이거 보고 갑니다. 나는 TV를 사더라도 삼성 LG를 사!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970 evo plus 가시면 후회는 안 하세요. 그런 기업이니까. 특히 이런 부분 SSD 메모리 쪽에서는. 자, 보던 거 마저 봅시다. 일단 컨트롤러 마음에 안 들고요. 그리고 18년 제품인데 의견들이 다 최신에 달린 제품이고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밀고 있다라고 밖에 답이 안 나와요. 결론은 별로예요. 나 같으면 돈 주고 이거 안 사요. 그리고 확인 요망, 속도는 보시듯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 읽기 최대, 쓰기 최대. 시간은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150만 시간, 175만 시간, 175만 시간, 180만 시간. 역시 마이크론은 <laughs> 좀비다워요. 시간 제일 높죠. 기본적으로 다 트림이라든가 지원을 하고, 사이즈들은 다 똑같고, 두께, 무게 막 그런 것들 다 똑같고, 보증기간 예 없고요. 나머지들은 다 5년이에요. 아까 전에 요 제품이 5년이라고 해서 우와 막 이랬잖아요, 사람들이. 다른 제품들도 다 5년입니다. 그냥 기본 5년들을 깔고 가요, SSD는. 그래서 우와 할 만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의도적으로 밀고 있다라고 밖에 답이 안 나와요. 진짜로 써보고 얘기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가격만 보자면 요 제품이나 요 제품 SN500이나 이 PM98 하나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리스크를 떠안고 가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SN500을 가시고요. 리스크고 나발이고 가격만 싸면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PM98 하나 가시는 거 가격적인 메리트 굉장히 좋은 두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울트라 M.2 읽기 속도가 3000이 넘는 제품들을 보실 거라면 이 제품 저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sn750 또는 970 evo M.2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격적인 메리트 보실 거라면 sn750 가시고요. brand value 보실 거라면 삼성전자 가시고요. 이렇게 요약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은 이 제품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미는 제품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만할 수가 없다. 정보도 없고 사용 내역이라든가 그리고 사용자에 의한 단점, 장점 그런 것도 없습니다. 결론은 저는 안 살 거예요. 내가 내 돈 주고 SSD를 이 5개 중에 고른다, 이 6개 중에 고른다 라고 한다면은 저는 SN750이나 970 EVO를 살 것 같네요. 참고로 저는 제 컴퓨터에 들어가 있는 SSD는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brand value를 좀 많이 따졌고요. 두 번째, 사무용 돈 최대한 아끼는 조합에는 요 제품 들어갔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다 써봤네요.
다 쓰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MX500 저것도, 그리고 SN500도, 그리고 750은 써보지 않았어요, 사실. <laughs> 그리고 970 evo plus도 써봤어요. 써보고 금액도 내보고 다 사보고 써보고 하면서 느꼈던 거는 기본적으로 브랜드 value 있는 애들이 기본적인 성능은 잘 내줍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LG 이름 괜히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결정은 하시는 거지만 요렇게 비교를 해서 한눈에 한번 봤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비 끝판왕을 꼽자면은 970 에보가 아니고요, 이 SN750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라고 한다면은 <laughs> 뻘찌님이 되는 거겠지? <laughs> 그냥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뿅!